나루토는 카카시 사스케가 비주얼 투탑 아닌가요?
그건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눈에는 사스케 카카시가 멋있을 수 있지만 누군가에는 <laughs> 우즈마키 나루토군이 이치방일 수도 있어요.
할 게 너무 많아서 일부러 안 버거버.
긁혔다.
<laughs> 그켜 생활기스 정도예요. 생활기스. 아, 이 정도 생활기스 괜찮습니다.
오늘도 이쁘십니다.
이래야 인생의, 인생이 즐거운 거죠. 십오 개월 감사합니다.
얼굴 가린 카카시가 비주얼 크크.
<laughs> 아, 카카시는 그 마스크를 했기 때문에 밸런스를 지킨 거죠. 마스크 벗고 계속 나댔으면 아니, 사스케보다 더 위지 않을까? 아니, 너무 잘생겼어. 버거님, 보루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일 화 보고 바로 하차했습니다. 나루토에서 가장 멋있는 건 마이트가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턱 벌써 이십 개 끼끼디귿.
저는 솔직히 가이 선생님에 대해서 딱히 그런 건 없었는데 의외로 낭만파들이 가이 선생님 진짜 좋아하더라고.
버거님 개 뉴동 강아지 너무 귀여워요.
음, 가이가 주인공 아니냐고요? 아니, 아니죠 그거는. <laughs> 어?
나루토가 연재하고 있는 만화의 모토는 우정, 노력, 승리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측면에서 나루토가 어떤 것을 하였는지 찬찬히 살펴보면은 최종 보스인 카구야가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호카게를 하겠다고 친구와 목숨을 건 혈투를 벌이는 우정, 노력의 대표적인 캐릭터로 나왔지만은 결국 아무것도 최종 혈투에서 활약하지 못한 록리,
뭐?
저 너무 웃는다고요?
나루토는
원래 웃음이 많으면 좋다 그랬어요.
야,
아, 여기서 웃음이 많으면 안 돼요?
그리고 결국에 마지막에 승리한 것은 혈맥, 아, 그 재능과 혈맥을 타고나서 고유 동수를 쓰는 두 명이었다.
뭐?
나루토는 재밌는 만화입니다. 맞습니다. 좋은 만화지만 그 만화의 결말은 깔끔하지 못했고, 그 만화에 나눈 우정은 서로를 간의 혈투를 벌였고, 그 만화의 노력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습니다.
왜 아무런 보상을 못 받았습니까? 마을이! 마을이 나루토군을 인정을 했다고요! 괴물 취급만 하던 인간들이 갑자기 나루토를 어! 나루토가! 와, 뭐고? name tag 이거 왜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아 이게 아이 모르겠네 이거 끝에만 들어가지고. 나루토는 주인공 자격 박탈이다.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이제 나루토가 페인 후편부터 살짝 이제 유전빨, 능력빨이 되면서 갑자기 눈깔 싸움이 되잖아요.
아, 네네. <laughs> 하나 그만 웃어!
라니
그래서 나루토는 이제 주인공 자격이 박탈이에요, 거기서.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타고난 유전! 그게 왜? 그 정도 능력이 되니까 주인공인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주인공
그럼 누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겁니까?
나루토가 알고 보니 팔십팔 주는빨이었.
그래도 나루토를 삼 대 애니라, 아니, 만화라 평가한 이유가 저는 마이트 가이의 유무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아, 마이트 가이님. 아, 네네네네.
사실상 주인공은 마이트 가이랑 악당은 마다라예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루토랑 카구야가 아니에요. 나루토랑 카구야의 싸움에 사람 관심 안 줬거든요.
저도 뒷부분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왜 스토리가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 하면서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왜 가만히 노력하면서 호카게가 된 나루토를 왜 박탈시키느냐?
으아.
본인이 나뭇잎 마을 구했습니까? <laughs> 주인공 자격이 박탈이 났다. 와, 이거는 조금 상당히 가이 선생님이 주인공이어야 됐다. 자, 한마디 하겠습니다. 가이님은 주인공이 되기에는 죄송하지만 너무 못생겼습니다.
나루토에 궁일만 없었어도 전쟁도 없다.
그 송충이 눈썹 만화, 만화책 표지에 붙여보십시오.
잠깐! 잠깐 멈춰!
누가 봅니까?
징버거!
만화, 만화책 표지에 붙여보십시오. 누가 봅니까 그거?
아니, 나루토가 아니라 제목이 마이트 가이였어도 <laughs> 좀 웃겼을 것 같은데.
요즘 유튜버도 썸네일을 보고 조회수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이사케가 주인공이 아닐.
근데 솔직히 뭐 나루토가 작중에서 그렇게 잘생긴 편은 아니지 않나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저희 잘.
<laughs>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저는 이렇게 생긴 친구들 되게 많잖아. 난 이 머리 왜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음,
비찬님의 발언은 저희 라니와 이파리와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데이다라 픽인 사람으로서 나루토도 비주얼은 아닌 것 같다 <laughs> 라는 소신 발언을 해봅니다.
뉴욕타임즈는 오늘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나 막 로키 좋아하고 막 데이다라 좋아하고 막 악당만 좋아하고 나 이, 이거 <laughs> 심지어 죽은 사람만 좋아한다뇨.
이 발언은 라니
살아있다고요. 제 마음속에 살아있다고요.
타노스한테
야,
이 발언은 저희 라니들과
묶었기?
타노스한테 못 걷기?
관련이 없습니다.
너 미쳤어?
라니.
너는 임차야. 야, 나쁜 놈아!
오타쿠 화났다?
화 안 났어. 화 안 났다고.
로키 탈모!
로키 욕하지 마!
자기 아빠 유폐시킨 페류나 컷 컷.
로키야, 왜 그랬어?
자, 찬맨 그 감정을 통해 퍼건이한테 공감을 해볼까요?
아, 알았어요.
나루토와 로키의 공통점 후속작서.
공감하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가이는 건드리지 마 버그.
가이는 건드리지 마? <laughs> 아니, 우리 나루토를 왜 건드려요?
나루토가 코로나에서 언제 저런 모습.
그러면 저분이 먼저 나루토님은 나루토는 주인공 아니라고 뭐라 했단 말이에요.
그래!
왜 저 사람한테 뭐라.
루피가 오딘 등골 브레이킹을 했으니 자기도 넥 브레이킹 가능.
나루토는 주인공이지! 나루토가 얼마나 열심히 했어! 나루토는 노력이긴 해. 얼굴보다는.
알겠어요. 에이, 알겠어요. 알겠다고요.
목숨 걸고.
딱히 나루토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네, 나루토는 주인공 박탈을 했고.
징버거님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laughs> 아, 네, 자격 박탈할 만한가 보네요. 네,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팔문 열고 날라차기 한번 해야지 남자야.
아니, 수지씨, 수지씨 이럴 거야? 수지씨, T야? 지금 내가 좋아하는 우즈마키 나루토가 주인공 박탈이라 해서 슬퍼하고 있는 감정을 느끼고 있잖아. 근데 수지씨는 그런 내, 나의 모습을 보면서
버거님 진정해요. 나루토 원탑은 페인전.
됐어, 다 똑같아. 공감도 안 해주고 미워. 이 티, 티쟁이들, 티, 티똥들.
징버거님도 다 들어와.
티, 티똥님들아, 티똥님들아, 티똥.
응?
응.
비상! 비상! 초비상! 어떡해!
카이는 아이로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가위는 바위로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바로 기분이 확 좋아져 버리네. <laughs> 너 지금 왕스킵한 거 아니니? 벌써 영상을 다 봤다고? 그럼 이거랑 이것도 봐줘.